것은 국민의 고통을 그냥 구경하는 꼴밖에 되지 않습니다. 정치인들은 결국 이 고통을 함께 감내하면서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, 그걸 행동으로 옮기는 거거든요. 지금 빚 탕감과 관련돼서 국민의힘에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이명박 정부 때요 720만 명 신용 대사면했습니다.
예.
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 서민층 채무 탕감 해줬고요. 그땐 채무자 연체 원금 최대 50%까지 해줬습니다. 문재인 정부 때도 장기 빚 연체자 탕감을 해줬었고, 특히 윤석열 정부 때도 이 코로나 피해로 소상공인 채무 탕감 이거 해줬습니다. 그때 당시 새출발 기금이라는 것을 만들어가지고 채무 원금의 60%에서 최대 80%까지 탕감해줬거든요. 역대 정부가 다 해왔던 것이고 그 어느 때보다도 사실 더 지금 IMF 때보다 더 힘든 시절이다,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?
예.
시간을 더 끌 수가 없고요. 국민의힘이 몽니를 부리고 있지만 국민들을 사랑하고 국민들을 위해서 일을 하는 정치인의 책무를 가지고 있다면 이것은 절대 시간을 끌어서는 안 되는 문제라고 봅니다.
예.
대승적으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의견.